The fate of the universe lies on your shoulders. Now, whatever you do, don't push this button. Because that will set off the bomb immediately and we'll all be dead.
오늘은 은하지킴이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2의 티저들이 남겨준 떡밥과 숨겨진 behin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People like what I just said.
현재 마블에서 공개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볼륨 2의 티저 영상은 총 2개인데요. 첫 티저에서는 정말 가벼운 디테일들만 공개가 되었던 것에 반해 두 번째 트레일러에서는 조금 더 유머러스한 장면들이 여러 추가되었습니다. 우선 티저의 초반부에서는 터널로 보이는 공간이 하나가 보이는데요. 아마 우주선의 통로나 땅 아래의 통로 등으로 추측이 되는데, 이후 장면이 전환되면서 스타로드가 원통형 통로 끝에 서있는 부분을 보면 우주선 통로의 장면과 스타로드가 현재 서있는 이 공간은 분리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타로드가 보고 있는 이 공간은 닥터 스트레인지의 멀티버스의 외형과 유사해 보이는 기이한 빛들이 가득한 공간이기 때문이죠. 한 가지 더 주목해볼 만한 점은 이 장면이 나올 때 노래 가사를 한번 들어보시죠. 네, 바로 Deep Inside Me, 즉 내 안 깊이라는 가사가 읊어집니다. 제가 추측할 수 있는 건 바로 이게 스타로드의 아버지의 몸 안이라는 건데요. 왜 이 공간이 아버지의 안이냐고 하냐면 스타로드의 아버지가 바로 살아있는 행성인 이고이기 때문이죠. 물론 스타로드의 어머니는 인간 형태로 변화한 이고와 사랑을 해서 스타로드를 낳게 된 거고요. 또한 스타로드의 아버지에 대한 언급은 가오갤 1편에서도 있었는데다가 스타로드의 아버지가 캐스팅 목록에 있었기 때문에 행성이든 인간의 형태든 스타로드의 아버지의 등장은 무조건이라는 증거가 뒷받침됩니다. 거기에 두 번째 티저에서는 상대방의 마음속 감정을 깊이 느낄 수 있으며 스타로드의 아버지 이고와 평생을 함께 살아온 스타로드의 이복 형제인 멘티스도 출연합니다. 이렇듯 이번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2에서는 스타로드의 탄생 배경이나 가족력이 더 세세하게 드러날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두 번째는 가모라가 나오는 장면인데요. 그 공간은 바로 괴물 아멜리스크가 존재하는 multi-dimension 속의 세계입니다. 일단 이 부분은 제 추측이 아닌 가오갤의 감독 제임스 건이 본인의 트위터의 티저 공개 전의 사진을 공개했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두 번째 티저에서는 이 아멜리스크와 직접적으로 싸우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모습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영화 속 전투의 초반부라고 생각됩니다.
거기에 가오갤이 아멜리스크와 싸우는 배경을 자세히 보면 multi-dimension이라는 공간의 특성에다가 어딘가로 이동하는 통로 혹은 다른 dimension을 보여주는 원형 모양이 보이는데요. 이중 가모라가 뛰어가는 장면의 뒤를 보면 가오갤 코믹스 속 진실의 교회라는 공간의 특성과 유사해 보이는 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진실의 교회는 타노스와의 전투를 다룰 인피니티 워와 연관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소울스톤에 대한 힌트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원작 속에서 진실의 교회 에피소드에 출연하는 아담 월록이라는 캐릭터가 소울스톤과 연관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 이 부분은 조금만 더 뒤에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게다가 2017년에 개봉하는 세계의 마블 영화 중 스파이더맨 홈커밍은 소울스톤을 다루기에는 스파이더맨의 일화를 중점적으로 다뤄야 하는 상황이고, 토르 3편 라그나로크의 경우에는 충분히 소울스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룰 수 있지만 중점적으로 다루기에는 토르가 지구를 방문해서 오딘을 찾아다니는 시간에다가 헐크가 출연하는 분량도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면 소울스톤의 등장보다는 아마 마지막이 될 토르의 개인 영화 마무리 짓기에 조금 더 무게를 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어벤져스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연관성을 조금 더 높여줘야 할 필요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정황과 증거들을 바탕으로 소울스톤 혹은 그 자취가 가오갤 2편에서 좀 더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욘두와 로켓이 함께 걸어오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을 잠시 정지하고 살펴보면 욘두와 로켓이 싸우고 있는 대상이 바로 가오갤 1편에서 욘두를 두목으로 모시던 라바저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좀 더 자세히 보면 욘두가 휘파람을 불면서 화살을 이동시키는 걸 볼 수도 있고요. 고로 욘두가 자신의 부하들을 이제 적으로 삼고 있다는 건데, 샌디에이고 코믹콘에서 밝혀진 바로는 욘두의 부하들이 욘두에게 불만을 가져서 배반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라바저들이 잔뜩 떨어지고 있는 이 장면에서 It's Raining Men이라는 노래가 사용될 거라는 루머가 돌고 있기는 합니다. 어울리네요. 또 거기에 1편에서의 짧은 모히칸에 비해 크게 닭벼슬처럼 커진 모히칸은 원작의 욘두와 굉장히 비슷해졌는데요. 원작에서는 휘파람이 아니라 이 상징적인 닭벼슬로 화살을 컨트롤했었기 때문에 이 머리카락의 변화가 화살 컨트롤의 변화와도 관계가 있을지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무엇보다 욘두와 로켓이 마치 한 팀인 것처럼 걸어오는 장면부터 공개된 포스터에도 기존 가오갤 팀에 욘두가 추가된 것까지 오리지널 코믹스처럼 욘두도 가오갤 팀에 합류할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화살과 휘파람으로 간단하게 적들을 골로 보낼 수 있는 욘두이기 때문에 가오갤 팀이 강해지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라바저들이 로켓의 폭탄에 당해서 공중으로 떠오르는 장면에 주목해볼 만한 점들인데요. 이 부분의 배경을 살펴보면 나무가 가득한 숲속의 배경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숲은 가오갤이 우주선에서 나와서 걷는 장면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고로 가오갤이 라바저들에게 이 숲이 있는 공간까지 추적을 당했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겠죠.
참고로 티저의 시작 장면에서 라바저들이 우주선을 타고 스타로드를 향해서 있는 모습부터 그 우주선들이 스타로드가 조종하는 우주선을 따라다니는 것까지 이번 영화의 초반부 혹은 욘두를 구출해내기 전까지는 라바저들과의 갈등이 계속될 거라는 걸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짧게 등장한 네뷸라입니다. 네뷸라는 타노스의 입양된 딸이자 지난 영화에서는 자신의 손을 자르고 탈출했었는데 이번 티저에서는 누군가에게 잡혀있는 모습으로 짧게 출연합니다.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네뷸라에게 있었겠지만 티저 두 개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많기도 하고 일단 포스터 속에서 가오갤 팀과 함께 있다는 것과 감독이 새로운 가오갤 멤버 두 명이 추가된다는 걸로 봐서는 그 둘이 욘두와 네뷸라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으로 이번 가오갤 2에서의 메인 빌런은 아이샤라는 캐릭터로 결정되었다고 하는데 이제까지 공개된 티저 두 개에서는 얼굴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원작에서의 인물 특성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짧게 언급하자면 원작 속 아이샤는 과학자들과 의사들로 이뤄진 인클레이브라는 단체에서 만든 두 번째 인조인간이었는데요. 인클레이브는 완벽한 인조인간을 생산해서 그들을 바탕으로 세상을 지배하고자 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 인조인간을 완벽하게 컨트롤하기 위해서 뇌에 조작을 하려고 했는데 그 조작을 하는 수술을 소서러 수프림인 닥터 스트레인지에게 맡겼었다는 거고, 닥터 스트레인지가 실패해서 결국 이 인조인간을 컨트롤할 수가 없게 됩니다. 고로 인클레이브가 컨트롤을 못하게 된 헐이라고 불리는 이 인조인간은 컴퓨터에서 배운 대로 자신의 파트너이자 완벽한 인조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인클레이브가 만든 첫 번째 인조인간인 힘을 찾아다니게 됩니다. 참고로 만약 영화에서도 아이샤, 즉 헐이 이와 같은 배경을 갖고 있다면 이번 가오갤2에서 소울스톤이 드러나는 건 더욱 명확해지는 부분인데요. 왜냐하면 이 아이샤가 찾아다니는 힘이 바로 아담 월록이기 때문입니다. 이 아담 월록은 이마에 소울스톤이 박혀있는 인조인간이자 타노스와 친구이며 동시에 적이기도 한 존재인데요. 소울스톤 하면 절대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 캐릭터이기도 하면서 그 존재가 한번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바로 토르 다크월드의 쿠키 영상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가오갤의 감독인 제임스 건은 진열장 속에 있는 고치가 바로 아담 월록이 들어가 있는 고치가 맞다라고 확인해 준 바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고치가 담겨있는 진열장은 파워스톤에서 에너지가 방출될 때 파괴된 진열장 중 하나이기 때문에 추후의 행방이 가오갤2에서 더 명확하게 밝혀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이외에도 짜잘한 부분은 1편에서 그루트의 어깨 위에서 총을 쏘던 로켓과 대비되게 가오갤2에서는 그루트가 로켓의 어깨 위에 올라타 있는 장면들도 볼 수가 있고, 플러스로 실버스텔 스탤론이 가오갤2의 출연이 확정되었는 반면에 아직도 배역이 뭔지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담 워록이라면 진짜 대박일 것 같긴 한데 이건 진짜로 내년에 개봉 직전 트레일러나 감독의 떡밥이 더 있어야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티저에서 볼 수 있는 몇몇 가오갤식 개그 코드도 발견할 수 있는데 한국에서는 <laughs> 잘 먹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존 가오갤 1만큼 유쾌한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단 제가 분석해본 가오갤 티저 영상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거나 좋은 정보를 얻으셨다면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바뀌어서 여러분의 댓글, 구독, 좋아요가 정말 많이 중요해졌더라고요. 네, 예, 구걸하는 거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